안녕하세요. IT조선 최영석 기자입니다. 오늘 둘러볼 제품은 엘지 그램과 함께 노트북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삼성의 노트북 구 올웨이즈 제품입니다. 인텔의 최신 칠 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휴대성, 그리고 휴대용 보조 배터리도 충전이 가능한 것이 특징이죠. 삼성 노트북 구 올웨이즈는 십삼 인치급 제품과 십오 인치급 이 종류로 선보였습니다. 우선 십삼 인치급 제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구 올웨이즈 십삼 인치 모델은 삼성의 최신 노트북 중에서도 가장 가벼운 제품 중 하나입니다. 한 손으로도 가볍게 들 수 있는 가벼운 무게와 날씬한 두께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가지고 다니기 좋겠네요. 실제 무게를 재어보니 칠백팔십삼 그램이 나옵니다. 공식 사양보다도 좀 더 가볍네요. 이 제품은 하나의 금속 덩어리를 통째로 깎아서 만든 single cell body 설계가 적용됐습니다. 애플의 맥북과 비슷한 제작 방법이죠. 덕분에 이음새가 거의 없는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표면은 산화막 처리가 겨-, 적용되어 견고한 내구성과 더불어 고급스러운 금속 질감을 더욱 잘 살리고 있습니다. 보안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지문인식 센서를 탑재해 내 노트북을 다른 사람이 쓰지 못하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경쟁자 제품에는 없는 기능이네요. 전원 버튼은 따로 떨어져 있어 실수로 누를 위험은 없을 것 같습니다. 웹캠도 적당한 위치에 달려있네요. 역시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스마트폰용 충전이나 보조 배터리도 충-, 충전이 가능한 점입니다. 함께 제공되는 젠더만 있으면 기존의 스마트폰 충전이나 보조 배터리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블에 꽂아서 노트북에 유에스비 타입씨 단자에 연결하면 보조 전원이 연결됐다는 표시와 함께 충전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충전이 되고 있는데요. 경쟁사 제품만큼은 아니지만은 노트북 사용 시간을 좀 더 늘려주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을 백팔십 도로 완전히 펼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회의나 미팅 때 좀 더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오 인치 제품입니다. 십삼 인치 모델과 마찬가지로 금속 덩어리를 깎아서 만든 single cell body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산화피막 마감도 적용되어 좀 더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메탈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또 십오 인치라는 화면 크기에 비해 두께도 얇고 무게도 가벼운 편입니다.
이 모델 역시 Type-C 단자를 탑재해 예, 스마트폰 충전이나 보조 배터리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실제 무게를 재어보니 일 킬로그램이 채 안되는 구백오십팔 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십삼 인치 모델과 마찬가지로 지문인식 센서와 따로 독립된 전원 버튼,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 배치된 웹캠을 제공합니다. 십오 인치 모델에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최대 이십삼 시간까지 쓸 수 있는 모델이 따로 있습니다. 무게도 이, 이 제품과 좀 다르게 좀 더 무거워서 일 점 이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번 노트북 구 올웨이즈에 제공되는 신형 충전기입니다. 기존보다 작고 가벼워진 것이 특징인데요. 무게도 백칠십사 그램에 불과해 좀 더 가지고 다니기 편할 것 같네요. 이것이 기존 어댑터입니다. 부피도 더 크고 무게도 백 그램가량 더 무거워 비교가 확실히 됩니다. 지금까지 삼성 노트북 구 올웨이즈 제품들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경쟁사 제품이 all day 배터리로 이목을 끌고 있지만 이 제품도 꽤 잘 만든 노트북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특히 디자인이나 마감, 사용 편의성 등은 좀 더 점수를 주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조선 최용석 기자였습니다.